디도서 두 번째 묵상입니다. 신약성경 디도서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 말씀까지 봉독합니다. 하나님의 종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나 바울이 사도된 것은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의 믿음과 경건함에 속한 진리의 지식과 영생의 소망을 위함이라. 이 영생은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약속하신 것인데 자기 때에 자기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셨으니 이 전도는 우리 구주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내게 맡기신 것이라. 바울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부여하신 이 사도의 직분이 택함 받은 자들의 믿음과 진리의 지식과 영생의 소망을 위한 것임을 피력하면서 이 편지를 시작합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사랑을 신자들에게 진작시키는 일, 진리를 올바르게 이해하고 실천함으로써 경건을 도모하여 하나님을 닮아가는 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영원한 생명과 하나님 나라를 추구하도록 이끄는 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종이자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로 부름을 받은 자들이 최우선적으로 감당할 사명인 셈이죠. 그런데 우리가 읽은 개역개정 성경은 이 절의 영생의 소망을 일 절의 믿음과 진리의 지식과 동급으로 나열하여 기록했지만 새번역 성경과 헬라어 원문 성경은 이 구절을 조금 다르게 번역했습니다. 자, 새번역 성경입니다. 나는 영원한 생명의 소망을 두고 있습니다. 이 영원한 생명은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께서 영원 전부터 약속하여 주신 것입니다. 헬라어 직역 성경입니다. 이 믿음과 지식은 영생의 소망을 위하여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영원 전부터 약속하셔서. 자, 여러분, 개역개정 성경과 다른 번역 성경의 차이점이 무엇일까요? 앞서 언급했다시피 개역개정은 믿음과 지식과 영생의 소망을 차례대로 나열함으로써 이 세 가지 요소가 복음 전도자들의 사명임을 강력하게 피력하는 것처럼 배치했으나 나머지 번역 성경은 택함을 받은 자들의 믿음과 진리의 지식이 영생의 소망을 위해 동원된 것처럼 번역했어요. 자, 그러니까 영원한 생명이나 영원한 삶의 소망을 두는 인생이 사도들을 비롯한 모든 신자의 궁극적인 목표임을 피력함과 동시에 그 소망이 하나님의 약속을 근거하기에 확실히 이루어질 소망임을 강력하게 주장하고 있죠. 자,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친히 영생의 소망을 약속하셨기에 그 나라의 영원한 삶을 확신하고 더불어 이 영생의 소망을 간직하고 진작하기 위해 필요한 것이 바로 믿음과 진리의 지식인 셈이죠.
이처럼 바울은 하나님과 영원히 동거하여 함께 사는 영생의 소망을 위해 필요한 요소로서 믿음과 진리의 지식을 언급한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니에요. 영생의 소망을 약속하신 하나님에 대한 신뢰도 결국은 믿음과 진리의 지식을 통해 세워지고 든든해질 수 있기에 바울은 크레타 지역에서 사역하는 디도가 거기에 무게중심을 두고 복음 전도와 목양의 사명을 감당하기를 바랐으며 그것을 강조하고 권면하기 위해 서두부터 믿음과 진리의 지식을 굳이 언급한 것입니다. 당연하죠. 마땅히 가르칠 것을 가르치고 추구해야 할 것을 추구하도록 도와야지 오히려 엉뚱한 것을 복음으로 가르치며 호도하고 거기에 마음을 뺏기도록 부추기는 짓은 그야말로 직무유기에 해당하고 더 나아가 복음을 대적하는 짓거리에 불과하기 때문이죠. 따라서 믿음을 진작시키고 진리의 지식을 올바르게 표명함으로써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삶을 소망하게끔 인도하는 일, 또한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그 말씀을 사랑하도록 돕는 일, 쉬 사라질 세상의 허무한 것에 집착하는 죄인의 생리를 거스르고 영원한 가치를 추구하는 인생으로 서게 하는 것, 이것이 목자와 신자가 함께 추구할 목표이자 가장 궁극적인 소망임을 명심하십시다.